결국 언제 수능 준비에 대한 기초, 실력을 쌓을 수 있냐. 중학교 때가 그런 거를 쌓기에 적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학생들과 함께 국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수업과 교재를 고민하기 시작했었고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중학교를 다니면서 언제 이런 걸 할 거냐. 짧은 여름방학이나 긴 겨울방학, 이 방학 기간들을 통해서 그런 공부를 해놓으면 고등학교 내신이나 고등학교에 가서 수능 대비나 하는 것들이 훨씬 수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교재에 대한 고민이나 수업에 대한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 그런 고민들을 현실화시켜서 중학생들과 공부할 수 있는 수업과 교재를 좀 마련을 했거든요. 일단 교재는 이 동아출판에서 나오는 빠작, 문학, 비문학, 독해 요 교재로 준비를 했어요. 이 교재가 아무래도 중학생들에게 겨울방학 때 빠르게 국어 실력을 성장시키기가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한 권에 문학이랑 독서, 비문학이 같이 들어있는 것도 그렇고 난이도에 따라서 1권, 2권, 3권이 나눠져 있는 점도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실 수능을 항상 고민하고 수능이 어떤 요소에서 문제를 내고 지문을 구성하는가를 고민해서 모의고사를 만드는 제가 보기에 수능형에 매우 흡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난도는 조금 낮죠. 조금 쉬워요. 하지만 중학생들이 보기에 독해 실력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난도별로 1, 2, 3권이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수능이 요구하는 독해 포인트, 수능이 요구하는 문제풀이 방식, 문제 접근 방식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꽤 많이 담겨있는 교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교재로 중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국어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또한 두 번째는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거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이야기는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지문에 대해서 고민하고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근데 이 교재는 이제 워크북, 그 지문을 읽고 고민하고 분석하는 거를 스스로 해볼 수 있는 워크북도 함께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스스로 해보는 것도 좋겠지만 어떤 식으로 고민하고 분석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분석해본 내용이 독해에 적합하게 고민하고 분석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를 이제 저랑 같이 고민하고 호흡하면서 확인하고 수정해 나가면서 국어 공부 방법 자체를 알아가고 국어 공부를 해나가는 연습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교재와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학 수업 하나랑 독서 수업 하나랑 같이 이제 겨울방학 9주 동안 진행할 예정이고요. 독서 수업이라고 하는 수업에서는 이 빠작 비문학 독해뿐만이 아니라 중등, 고등 문법에 필요한 내용들도 함께 공부해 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겨울방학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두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방학 때 얼마나 기초 토대와 소양을 잘 쌓아놓느냐에 따라서 고등학교 내신 혹은 고등학교 모의고사 점수를 위해서 공부를 해나갈 때 중학교 겨울방학이나 중학교 토대, 중학교 시절 동안 씨를 뿌려놓은 게 얼마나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냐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겨울방학 때 9주라는 짧은 기간일 수 있겠지만 그때 국어에 대한 기초 토대를 충분히 쌓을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수업을 통해서 이 교재를 활용해서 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겨울방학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